당신은 아마 heard of는 듣단데 never니까 듣지 못했어. 콜탄, a kind of mineral. 미네랄은 광물. Found mostly, mostly는 주로, in은 뒤에 거에서. 아프리카에서 주로 found 발견되는 일종의 광물. Found mostly in Africa가 앞에 있는 광물 수식해. 아프리카에서 주로 발견되는 일종의 광물인 콜탄에 대해서 you may have never heard of 들어보지 못했을 것이다. However, 하지만 그것은, 그것이 가리킨 건 뭐야? 콜탄. 콜탄은 big part of your life니까 당신 삶의 part는 부분이야. Probably는 아마. That부터 your life까지가 rare, 희귀한, 메탈은 금속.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희귀한 금속 수식하고 아마 당신 삶의 커다란 부분인 희귀한 금속인 탄탈럼. 그것은 탄탈럼을 가지고 있다. 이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콜탄. 너는 콜탄, 아프리카에서 주로 발견되는 콜탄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콜탄은 네 삶에 아마 커다란 부분인 희귀 금속인 탄탈럼을 콜탄은 가지고 있다. 탄탈럼은 is used to는 사용되다. Make 탄탈럼의 capacitor는 축전기. 탄탈럼 축전기를 만들기 위해 사용되는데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앞에 있는 탄탈럼 축전기. 탄탈럼 축전기는 essential 기본적인 component는 구성 요소. 카메라랑 랩탑이랑 핸드폰의 기본적 구성 요소인 탄탈럼 축전기를 만들기 위해 탄탈럼은 사용된다. Not surprisingly, 놀랍지 않게 이것은, 그러면 지금 이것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온 문장이야. 탄탈럼은 카메라랑 랩탑이랑 핸드폰의 기본 요소인데 탄탈럼이 그 탄탈럼 에, 탄탈럼이 핸드폰, 카메라, 랩탑의 기본 요소를 만드는 데 사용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탄탈럼을 highly 매우 valuable은 귀중한 매우 귀중한, 소중하게 만들어. So valuable, 너무 소중하게 만들어. In fact, 사실상. That 들어갔죠. So that, so that은 뭐뭐 해서 뭐뭐 하다. 탄탈럼이 카메라랑 랩탑이랑 핸드폰에 쓰이니까 너무 소중해서 terrible, 끔찍한 conflict, 분쟁 이 is being fought, 수동이야. Over it. it이 가리키는 건 탄탈럼. 탄탈럼에 대해서 매우 끔찍한 분쟁이 fight니까 싸우다죠. 싸워지고 있다, 전투되어지고 있다, 분쟁되어지고 있다. About은 대략이야. About 다음에 숫자 나오면은 대략. 대략 팔십 퍼센트의 세계 콜탄은 is found, 수동, 발견된다. Democratic, 민주, Republic, 공화국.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팔십 퍼센트의 세계 콜탄이 발견된다. Currently, 현재, country, 그 나라는 middle은 중간, 가운데, violent는 폭력적, armed는 무장, 팔이란 뜻도 있는데 무기로 이렇게 무기를 갖춘 무장한 conflict 분쟁. 현재 그 나라는 무장한 그 분쟁의 가운데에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콜탄 mine, 광산은 are controlled, 수동이죠. 통제된다. Military group이니까는 군사 무리에 의해서 통제되고 있다. 그들은, 이 그들은 여기 군사 무리, 군대 세력들은 extract는 추출하다, 뽑아내다. 콜탄을 추출을 해서 그것을 판다. 콜탄을 to는 누구누구에게, neighboring, 이웃. 나라들에게 콜탄을 팔아서 더 많은 무기를, weapon은 무기를 사기 위해서 그 돈을 쓰고 있다. 지금까지 해석한 거 보면은 당신은 아마 결코 아프리카에서 주로 발견되는 광물의 일종인 콜탄을 들어보지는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 콜탄은 아마 당신의 인생에서 커다란 부분인 희귀 금속인 탄탈럼을 가지고 있다. 탄탈럼은 핸드폰과 랩탑과 카메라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인 탄탈럼 축전기를 만들기 위해 사용된다. 놀랍지 않게 이것은 탄탈럼을 아주 귀중하게, 너무나도 사실상 귀중하게 만들어서 끔찍한 분쟁이 탄탈럼을 두고 is being fought, 싸워지고 있다.
대략 팔십 퍼센트의 세계 콜탄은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발견된다. 현재 그 나라는 폭력적인 무장 분쟁의 middle 가운데에 있고 대부분의 콜탄 광산들은 military group 군사 무리에 의해 통제받고 있다. 그들은 군사 무리는 콜탄을 추출해서 그것을 이웃한 나라에서 팔아서 그 돈을 사용해 더 많은 무기를 buy 구입하고 있다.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은 are buying 산다. Electronic device 전자 장치. Containing tantalum이 앞에 있는 전자장치 수식하고 있고 containing 포함하는 탄탈럼을 포함하는 전자장치를 each year 매년 구입하고 있다. To는 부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meet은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Demand는 요구, 수요. 이러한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전자 사람들이 전자장치, 탄탈럼이 있는 전자장치를 사. 그러면 전자장치, 탄탈럼이 있는 전자장치를 사는 사람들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amount는 양이야. 많은 양의 콜탄이 must be dug. Dug는 파다야. 그러니까는 채굴하다. 수동이죠. 채굴돼야 된다. Out of the earth. Earth는 땅, out of는 뭐뭐로부터. 땅에서 더 많은 양의 콜탄이 채굴돼야 되고 많은 경우에 작은 아이들은 forced to는 해야만 한다. 일해야 된다. Mine. 광산에서 많은 경우에 작은 애들이, 어린 애들이 일해야 된다. 많은 농부들이야. Whose부터 해서 fighting까지가 농부 수식하고 있고 field는 농경지. Be destroyed 수동이죠. 수동이니까 파괴되다. In the fighting 전투, 전쟁, 싸움. 싸움 동안에 농경지가 파괴된 많은 농부들은 또한 be employed 지금 수동이야. 고용되다. By는 의해서 이러한 광산에 의해서 농부들도 고용이 된다. 비록 그들은 fair 공정한, wage는 월급. 비록 그들이 공정한 월급을 받지만 그들은 그들은 농부들이야. Rob는 빼앗다 이렇게 되는데 are robbed니까 수동이죠. 빼앗기다, 강탈당하다. 그들의 pay 월급이 armed 무장한 soldier 군인들에 의해서 rob는 빼앗다, 강탈하다인데 수동이니까 빼앗기다, 강탈당한다. 그럼 지금 한 거 해석하면은 점점 많은 사람들은 콜탄을 포함하고 있는 매년 전자장치를 구입한다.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많은 양의 콜탄이 땅에서 채굴돼야 되고 많은 경우에 어린 아이들은 광산에서 일해야 된다. 농경지가 전쟁 동안 파괴당한 농부들은 또한 이러한 광산에 고용이 된다. 비록 그들이 꽤 정당한 월급을 받지만 그들, 농부들은 그들의 월급을 무장한 군인들에 의해서 빼앗기게 된다. 그러나 인간은 유일하지가 않다. Wildlife, 야생동물, area는 지역, 그 지역에 있는 야생동물도 또한 suffer, 고통받고 있다. Endangered, 위험에 처한. 고릴라들이 지역이야. Where부터 mined까지가 지역 수식해주고 있고 콜탄이 is mined, 채굴되다, 수동이야. 콜탄이 채굴되는 지역에 위험 위기에 처한 고릴라가 살고 있다. 그리고 그들, 그들은 누구야? 고릴라야. 고릴라는 종종 be 피피니까 수동이죠. 죽임을 당한다. Process는 과정, mining이니까 채굴. 채굴 과정에서 콜탄을 파는 과정 속에서 고릴라가 죽음을 당한다. Eastern은 동쪽, region은 지역. 콩고의 동쪽 지역은 한때 홈은 서식지. 수천 마리의 동쪽 lowland는 저지대 고릴라의 서식지였다. 비록 current 현재 population 그 개체수, 고릴라의 그 인구 있죠. 알려지진 않았지만 믿어진다. Be reduced 수동이야. 감소됐다고. More than은 뭐뭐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감소됐다고 믿어진다. 지금까지 한 것도 해보면은 그러나 인간이 유일하진 않다. 그 지역의 야생 생물들도 또한 고통받는다.
위험에 처한 고릴라들은 콜탄이 채굴되는 지역에 살고 있고 그들, 고릴라들은 채굴 과정 속에 죽임을 당한다. 콩고의 동쪽 지역은 한때 수천 마리의 동쪽 저지대 고릴라의 서식지였고 비록 현재 그 개체수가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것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믿어진다. 콩고에서의 conflict는 분쟁이야. 콩고에서의 분쟁은 complicated, 복잡한 situation, 상황이다. without은 뭐뭇이 없는, 쉬운 솔루션, 해결책이 없는 콩고의 상황은 굉장히 복잡하다. 하지만 비즈니스, 기업은 improve는 향상시키다, situation은 상황. 기업이 그 콩고의 그 상황을 can improve the situation, 향상시킬 수 있다. by부터 끝까지 하는 것에 의해서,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refuse는 거부하다. 어떤 콜탄 buy, 구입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에 의해서 기업이 그 상황을 향상시킬 수 있다. 콜탄인데 coming from military group이 앞에 있는 콜탄 수식해. coming from은 나오는, military니까는 군대 무리, 그 군사 집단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콜탄 구입을 거부하는 것에 의해서 그 상황을 기업은 향상시킬 수 있다. 게다가 within은 뭐뭐 안에, 콜탄 아니, 콩고 안에서, 콩고 내부에서 그들은 work to는 노력하다. support는 지원하다. legitimate은 합법적. 합법적 콜탄 광산을 지원하는 노력을 할 수 있다. 그래서 make sure, 확인한다. 뭐를? The profit, 그 이익이 are used to는 사용되다. benefit은 도움되다. 커뮤니티는 공동체 아니면 그냥 커뮤니티. 그 이익이 그 공동체, 그 지역에 도움이 되도록 사용되는 걸 확인하면서 합법적 콜탄 광산에 지원하려고 하는 노력을 그들은 할 수 있다. 이 그들이 가리키는 건 비즈니스, 기업들은. 그럼 여기 한 거 보면은 콩고에서의 분쟁은 쉬운 해결책이 없는 복잡한 상황이다. 하지만 기업은 그 상황을 military group으로부터, 군대 무리로부터 나오는 콜탄 구입을 거부하는 것에 의해 상황을 향상시킬 수 있다. 게다가 콩고 안에서 그들, 기업들은 그 이익이 커뮤니티에 도움이 되도록 사용되는 걸 확인하면서 콜탄, 합법적인 콜탄 광산을 지원하려고 하는 노력을 할 수 있다. Individual, 개인들. 개인들도 또한 help, 도와줄 수 있다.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keep은 가지고 있다, 유지하다. 우리의 오래된 electronic, 전자, device는 장치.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 뭐라기보다 buying new ones each year. 매년 새로운 것을 buying, 구매하기보다는 예전의 전자장치를 가지고 있는 것에 의해서 새로운 전자장치가 아닌 그냥 기존의 것을 계속 써. 그래서 우리는 reduce, 줄일 수 있다. Demand는 수요를. 콜탄에 대한 수요를 줄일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하죠. 새로운 모델로 업그레이드를 해. 그러면 우리는 옛날의 것을 재활용하거나 혹은 그것을, 옛날의 것을 charity, 자선단체. 자선단체한테 줄 수 있다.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버리는 것 대신에 trash는 쓰레기에. 그 다음에 여기서 do upgrade 들어갔는데 do나 does나 did 다음에 동사 원형 들어가면은 이거는 동사 강조. 뭐냐면 정말로 뭐뭐 하다 이렇게 돼서 우리가 정말로 새로운 모델로 업그레이드 할 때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 대신에 자선단체를 주든가 옛날의 것을 재활용할 수 있다. 심지어 the smallest, 최상급, 가장 작은 노력들이야. When made by millions of consumers. Consumers는 소비자들. 수백만 명의 소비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장 작은 노력들도 make a difference. 차이를, 변화를 만들 수 있게 된다. 개인들도 또한 도움이 될 수 있다. 매년 새로운 것을 구매하기보다는 예전의 것을 가지고 있는 것에 의해서 우리는 콜탄에 대한 수요를 줄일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 대신에 자선단체에 주거나 옛날의 것을 재활용할 수 있다. 우리가 새로운 모델로 업그레이드 할 때.
소비자 수백만 명의 소비자에 의해서 행해지는 심지어 작은 노력들도 차이를 만들 수 있다.